2천만 페소를 buy-in 하겠습니다. 400만 페소까지 열어준다고 하더라고요.
1억까지?
그렇죠. max를 1억까지 때릴 수 있는 테이블 열어준다 하더라고요.
와. 구독자 출연 이벤트, 오늘은 현직 필리핀 마닐라 카지노 에이전트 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 현직이세요?
네, 현직입니다.
와, 그러면 에이전트 경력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지금 14년 됐습니다.
14년차.
네네.
지금까지 번 돈이 많습니까? 뜯긴 돈이 많습니까?
뜯긴 돈이 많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VIP라던가 이런 분 있나요?
5억 가지고 50억을 때리신 분이 있습니다.
와, 벌써 전문가의 느낌이 딱 나잖아요. 50억을 때렸다. 아, 이게 전문가의 느낌이거든.
아, 전문 용어, 전문 용어.
어디 가서 그렇게 돈을 딴 겁니까?
COD, 오카다, 솔레어 다 돌아다니면서 게임 하셨는데 50억을 때리셨죠, 마지막에.
혹시 뭐 증거자료 같은 거 있습니까?
아, 그럼요. 사진 다 있습니다.
그 사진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믿는 분들이 많거든.
맞아요. 근데 혹시 그분도 잘못되셨나요?
네.
잠깐, 오늘 그 얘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laughs> 맞네, 맞아.
<laughs> 현직 에이전트가 들려주는 카지노의 생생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손님을 만나서는 얼마까지 벌어봤는지.
제일 많이 벌어온 건 일주일에 제가 한 3억 가까이 벌어봤습니다.
우와.
일주일에 3억을 벌었다고?
네네.
그 한 사람한테?
예, 맞습니다.
그 돈 뭐였습니까?
제가 잠깐 갖고 있다가 다음 주에 그 손님이 다 가져가시고 2억 더 가져가셨습니다. <laughs> 예, 예.
2억을 더 가져갔다고?
아, 네.
아, 3억을 벌었는데 그거 갖고 가고 2억까지 더 빌려갔다고? 돈 받았습니까?
네네네. 못 받았죠.
어!
아, 얼굴을 모르는 손님과 마주해서 일하는 경우가 있잖아.
그렇죠.
그럼 어떻게 이 손님이 큰 손님인지 잔바리 손님인지 혹시 뭐 구별하는 방법이 있는지.
처음 연락이 오셔서 예약을 하실 때 이티켓이라고 항공 편명을 보여주세요.
이 티켓
이코노미냐, 비즈니스냐.
아시아나 대한항공인데 프레스티지나 비즈니스다.
그렇죠. 네네.
그럼 약간 좀 급이 있는 손님이고.
네네. 그렇죠. 호텔방을 디럭스를 예약하느냐, 스위트를 예약하느냐.
아.
여기서 다 갈리는 거야.
그럼요. 저도 이제 사람 만나는 일을 하다 보니까 한 5분 정도만 대화를 하면 아, 이 사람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은 있죠.
근데 요즘은 손님들 다 빠꿈이라 가지고 에이전트 이용해가지고 자꾸 뭐 방만 빼려 그러고 비행기 티켓 달라 그러고 많죠.
그렇죠. 많죠. 많죠. 엄청 많죠.
그런 사람 특징이 있습니까?
과도하게 친절한 분들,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는 분들. 예.
좀 없어 보이지?
아,
진짜 오시는 분은 티켓팅 딱 해서 내일 갑니다 하고 티켓팅 보내고 방 잡아주세요 하는데 방이 얼마예요? 뭐 거기 커미션이 어때요?
말이 많다.
뭐 미니멈이 얼마예요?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들은 꼭 끝에 잘 안 좋더라고요, 마지막에는.
통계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전에 비해서 지금이 여자 에이전트들이 좀 생기지 않았나?
전에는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좀 젊고 좀 이쁘게 생긴 여자 에이전트분들도 오고
실제로 여자 에이전트들한테 손님이 많이 붙나?
장점이 많죠. 99%가 남자 손님분들이니까 여자 에이전트가 손님 상대를 하면 좀 부드러워요. 그리고 좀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안전하다?
마닐라 자체가 좀 위험한 동네다 보니 한국 남자가 모르는 남자 전화 받는 것보다 여자가 전화 받아서 응대를 하면 경계심이 좀 덜하다, 남자보다는.
예 하면 어떨 것 같아, 예.
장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임에 집중을 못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손님이?
아, 만나면 안녕하세요. 맨날 안녕하세요.
게임에 집중을 못 하실 것 같은데, 손님이.
안녕하세요. 인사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laughs> 그쵸?
같이 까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럴 수도 있지.
아, 사실 내가 해볼게. 아, 내가 까볼게.
윤지는 팁을 많이 줘야 돼. 돈이 많이 나가, 얘는. 얘 감당하기 힘든 애야. 에이전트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거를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시작하려고 들어온 건 아니었고요. 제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아버지가 영어를 좀 가르치고 싶어 하셨어요. 여동생을 대학교를 필리핀으로 이제 보냈는데 치안도 안 좋고 어리다 보니까 제가 와서 좀 몇 개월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 있다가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예, 그렇죠.
오빠는 도리로서.
같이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22살 이랬죠.
그때 몇 살이야?
군대 제대하고 막 들어와서.
완전 어릴 때는.
예, 완전, 완전 애기였을 때죠. 놀고 먹고 할 순 없으니까 아르바이트도 하자 해서 한인들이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커뮤니티가. 필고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구인구직 라인에 들어가서 쭉 봤죠.
필고 알죠?
A 카지노 호텔에서 뭐 매니저 구합니다. 그래서 그거 클릭해서 들어갔는데, 예, 그래서 저는 호텔에서 일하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그게 junket이었어요.
매니저 구합니다.
아,
아, 처음 구인구직 했던 데가 정켓이었다?
정켓 매니저를 구하는 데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때는 카지노 일을 아무것도 몰랐을 때잖아.
아무것도 몰랐죠.
가서 무슨 일을 합니까?
3개월 동안 재떨이만 갈았습니다.
제
칩을 못 만지게 하더라고요. 사고 난다고.
복싱장 가면 줄넘기 말하듯이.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재떨이 갈고 또 남는 시간에 뭐 합니까?
커피 타러 커피 타오고, 내려가서 달러 바꾸라 하면 달러 바꿔오고, 반키, 그렇죠.
명칭은 매니저야?
반키, 뭐, 짜장면 2개 시켜오고 이런 거 하는 거죠.
<laughs> 재떨이 매니저네.
그런 거 시키는 거죠, 뭐.
아, 근데 그때는 어느 정도 허용이 됐던 부분이 나이가 좀 어렸잖아.
아, 22살 애기잖아요.
아, 그렇죠. 예, 많이 어렸습니다.
이미 한 15년 전쯤 일이고.
그렇죠. 많이 어렸죠.
그럼 그때 당시에 필리핀 줬던 월급이 얼마였어?
12시간 근무하고 5만 페소니까 한국 돈으로 125만 원 받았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쉽니다. 12시간 근무.
와, 쉬는 날이 그렇게 없어요?
28일 일하고 125만 원.
네.
빡세다.
다 깡패들이었으니까.
한국인이 운영하는 정켓방?
그렇죠.
거기서 일을 했다고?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그때는 다 그 정도 받았어요. 다른 카지노 매니저들도. 왜냐면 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팁은 좀 있었어요?
이제 거의 뭐 팁으로 월급 두세 배씩 받았으니까요.
재떨이 많이 갈잖아.
아,
그때 당시.
아,
진짜요?
여동생 챙기느라고 고생한다, 타지에서 이러면서 또 주고.
여동생 챙기느라고 고생한다는 얘기는 지가 얘기를 했다는 얘기야.
아, 아, <laughs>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당연히.
<laughs> 진짜 여동생이
아,
다 하고 다니죠. 다 하고 다니죠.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생활력이 좋았네.
아,
그럼요.
제일 처음 팁 받았던 게 기억이 난다.
모 그룹 회장님이세요. 근데 오셔서 어슬렁어슬렁 하시길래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여기 앉아서 커피라도 한잔 하시죠. 나이 드신 한국분이 오시길래 좀 반갑게 이제 응대를 했죠. 저를 이제 이쁘게 보셨나 봐요. 내가 다음에 올 때 이 실장 너 찾을 테니까 명함 하나 줘봐. 다음 달에 정말로 그 실장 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3만 불 딱 던지시면서 이거 칩으로 가져와.
US 달러 3만 불?
네네.
대충 4천만 원 되네.
4천만 원 돈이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칩으로 갖다 드렸더니 게임도 오래 안 하셨어요. 한 2, 30분 하셨나? 한 6, 7천 불 정도 이겼으니까 한국 돈으로 한 8, 900만 원 정도 이겼던 것 같아요. 그러더니 갑자기 저를 부르더라고요. 이 실장 불러서 막 뛰어갔죠. 네, 회장님. 그러고 갔더니 지갑에서 100만 원짜리 수표 하나 딱 꺼내가지고 뒤로 이거 동생하고 맛있는 거 먹어 하고 딱 쓰시더라고요.
이야. 아니, 그 회장님한테도 여동생 얘기를 한 거야, 또?
네. <laughs> 그래야 이게 꼬부랑이가 나오니까.
그러면 그때 수입 없을 때 여동생이랑 같이 살았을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아,
그때는 집이 어땠나?
집세 17만 원짜리.
17만 원?
한국 돈 17만 원. 학교 갈 때 지프니 타고 다니고. 전기세가 너무 비싸요. 필리핀 한국이랑 다르게.
어,
이런 스튜디오 방에 더블 베드, 2층 침대.
원양어선 같은 거?
그렇죠. 여동생 밑에, 저는 위에. 그래서 이제 에어컨 틀면 전기세 많이 나오니까 자기 한 10분 정도 틀어놓고 또 끄고, 새벽 4시 정도 더워서 깨면 에어컨 또 한 10분 틀었다 또 끄고 이제 그렇게 해서.
와. 그때 카지노가 어떤 카지노였지? 지금은 솔레어급 메이저급 카지노가 아니잖아.
가장 큰 게 리조트 월드.
지금 있는 리월마,
리월마. 그 다음에 큰 게 하얏트.
하얏트,
지금은 뉴코스트로 바뀌었죠. 파빌리온, 공항 카지노.
파빌리온. 그 완전 옛날이죠.
완전 옛날이죠.
그땐 정켓방을 뛰어다닌 거지.
그쵸.
그때도 한국 손님들이 많았나?
진짜 굵직굵직한 손님들이 많았죠.
오.
그때 정말 게임 크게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에이전트가 지금은 뭐 너도 에이전트고 나도 에이전트고 손님 있으면 아무나 붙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무나 와가지고 손님 붙이고 커미션 받으면 끌려가지고 깡패한테 빰때기 맞고 그랬어요.
<laughs> 왜?
오.
누구 허락받고 손님 붙이고 커미션 받아가냐고.
<laughs> 아, 손님 데리고 와도 허락받고 가야 돼?
어.
네, 그럼요. 상납 다 하고 환전도 뒤에서 딱 정장에 깡패들 딱 서 있어요. 그 사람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환전을 할 수가 없어요.
독점이네.
그럼요.
아, 활업자 돈 엄청 벌었겠는데?
살 때 얼마, 팔 때 얼마 딱 정해놓고 그 외에는 그 누구도 거래를 다른 데서 할 수 없어. 나한테만 해. 무한대로 무조건 지켜줄게. 그래서 그때는 지금처럼 환율이 왔다 갔다 안 하고 딱 레이트가 정해져 있었죠. 이제 junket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환도하고 카지노가 세네 군데 있으니까 이제 형님들이 다 동생들을 다 병풍을 세워놨죠. 각 카지노 junket마다.
junket에서 운영했던 건달들은 돈을 어마무시하게 벌었겠다.
그때가 떼돈 벌었을 겁니다. 다 까서 잘못됐겠지만 결론은
junket에서 일을 하면서 이 정도까지 벌어봤다. 대충 얼마 정도 된 것 같아?
한 달에 2, 3천 정도는 가져갔던 것 같아요.
우와!
우와.
24, 5살 때였으니까
그 생활이 얼마나 이어졌던 거야?
3년 정도 잘 나왔습니다.
그 돈을 다 모았습니까?
깠어요?
아, 깠어요가 뭐야?
아, 전 까지는 않았어요.
아니, 깠어요가 뭐야?
저는 까지는 않았어요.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이제 너무 어린 나이에 빨리 벌다
음.
그치?
보니까 돈 관리가 안 돼서 솔직히 뭐 유흥에도 많이 쓰기도 했고, 제일 큰 거는 손님한테 돈이 많이 물렸죠.
백이 나갔다고?
그렇죠. 백이 나갔죠. 욕심이죠, 사실.
실제로 백을 달라는 사람들이 많나?
엄청 많아요.
아니, 근데 친구가 없어도 돈을 달라 그래?
그럼요. 뭘 믿고 준다기보다 게임장이 너무 빨리 친해져요. 손님들하고 에이전트하고.
아, 그럴 수는 있겠다.
이게 전쟁터다 보니까 이기면 같이 예 하고 죽으면 같이 슬퍼하고 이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만났는데 누가 보면 한 5년 10년 된 형님 동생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리고 또 이제 내 손님이다 보니 또 감정이입이 되니까 이 손님이 다 잃고 나서 한국에서 대출받고 막 집에서 전화하고 이런 모습 보면 마음도 안 좋고, 이제 그렇게 되다가 아, 이 실장 나 정말 1,000만 원만 줘.
음.
내가 다음 주 가가지고 꼭 내가 약속 지킬 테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측은지심도 있고, 딱 잘라버리면 서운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안 올 것 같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치.
아, 그럴 수 있겠다.
예. 이 사람 예를 들어서 1억을 게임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2천만 원 빌려달래요. 2천만 원 빌려서 이게 2천만 원이 나중에 나한테 2억으로 돌아올지 20억으로 돌아올지 모르는데, 야, 나 2천만 원도 못 믿어?
맞아. 사이즈가 있는데.
나 게임 이만큼 했는데?
아, 약간 어쩔 수 없이 빌려주는 것도 좀 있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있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얼마가 나간 거야?
지금까지 총 물린 거 계산하면 한 20개 이상 될 겁니다.
<laughs> 20억 이상.
네, 20개 될 거예요.
우와!
항상 잘못되는 사람만 저한테 오더라고. 마지막에 끝물이 항상 걸려. 다른 데서 다 빨아먹고 마지막에 나한테 오더라고.
네 팔자야!
손님한테만 물리면 상관이 없는데 동료 에이전트한테도 물려요, 이게.
에?
에이전트끼리도 돈을 빌려요?
그건 뭐예요?
예.
아.
같이 일하다 보니까 맨날 얼굴 인사받고 하다 보니까 에이전트도 또 많이 까잖아요.
아.
손님 들어오는데 100만 페소만 잠깐 빌려줘. 집 갖고 가다가 banker 그냥 푹 찍고 먹으면 나 주고 죽으면 그냥 쑥 나가버리고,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사실.
3년 정도의 황금기를 달리면서 백 나가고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모아놓은 돈은 없었던 거야. 그치?
숫자로만 벌었죠, 숫자로만.
남들이 봤을 때는 이제 화려하고 돈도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결국 실속은 없었던 거잖아.
어리고 시기질투도 많이 했을 거예요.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돈을 벌었고 저도 건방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돌이켜서.
건방져도 돼, 그 정도면.
네.
뭐 어때?
건방지고 싶다. 어. <laughs>
<laughs> 이러다가 1차 쇠락기가 옵니다.
2013년도인가 14년도에 솔레어하고 큰 대형 카지노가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음.
메이저급 카지노의 등장이 있죠.
그렇죠.
2013년도에 솔레어가 생겼으니까.
네. 큰 카지노가 생기다 보니 하얏트 호텔이나 파빌리온 같은 작은 카지노 손님들이 이제 더 이상 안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치, 그걸로 안 가지. 아무리 시설 좋은 데
그리고 또 마라떼 동네 자체가 지저분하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고 손님들이 큰 카지노로 몰리고 커미션 레이트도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메이저급 카지노의 등장으로 손님이 많이 줄었다?
그렇죠.
그 정켓은 정상적으로 잘 운영가 됐습니까?
손님이 조금씩 줄다가 결국에 마지막에 문을 닫았죠.
어? 그럼 지금 없어진 거잖아.
그렇죠. 직업이 없어졌죠.
그럼 딴 데서 일을 안 했어요?
저랑 같이 일하던 팀원들이 오카다나 COD 정켓을 오픈을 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라, 준비하고 있다. 그거를 2년을 시간을 죽여서
우와.
어머, 너무 길다.
기다리는 동안 생활비로 녹았죠.
아니, 모아놓은 돈도 없는데 2년 동안의 생활비면 그 돈을 어디서 감당을 해?
네. 가까운 지인들한테서 여기저기도 빌렸죠, 사실.
그때가 결혼을 했을 땐가?
결혼했을 때죠. 아기가 한 살 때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어? 필리핀에서 결혼했어요?
네네.
오.
필리핀 여자분이 와이프잖아.
네네, 맞습니다.
아, 진짜?
번외로 필리핀 여자 장점 뭐 있습니까? 너 갑자기 들어갔나?
재밌다.
<laughs> 아, 맞아.
나이를 신경 안 쓴다.
확실히 이게 있어.
아.
나이를 신경 안 쓴다.
남자가 나이가 많아도 용서되는 부분이 있지.
네, 나이를 신경 안 쓴다.
아.
그 약간 좀 순종적이지 않나?
순종적이었다가 마지막에는 아니죠.
네.
왜?
또 한국 여자보다 센 것 같아요. 아니, 훨씬 세다고요?
훨씬 세죠. 네.
한국 여자보다?
진짜?
질투가 너무 심해요.
아,
아, 필리핀 여자들이 질투가 심하다더라.
심각하게 병적일 정도로. 네.
본인도 심하지 않습니까?
응. 내 거야.
밤늦게 연락이 안 되면 전화를 꺼질 때까지 전화가 와요.
아, 근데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회사에도 전화가 오고.
필리핀 남자들에 비해 얼마나 너무 멋있고 좋은 남자야.
아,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걱정이 더 많이 되는 거지.
그럴까요?
젊었을 때고 돈도 많이 벌었고.
근데 문제는 제 주변에 있는 모든 필리핀 여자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 이 얘기 궁금했어요.
아, 예.
다시 얘기 돌아오겠습니다.
재밌다.
<laughs> 네네.
<laughs>
<laughs>
1차 쇠락기가 끝나자마자 바로 2차 쇠락기가 왔다.
네.
이건 뭔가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손님들이 다 못 들어오시니까 그때 이제 너무 힘들었죠, 사실.
코로나가 한 2년 됐잖아.
거진 3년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럼 앞에 2년도 돈을 못 벌었고 코로나 때도 또 못 벌고.
그렇죠. 4, 5년을 뒤로 간 게 아니고 밑으로 지하로 내려갔죠.
우와.
4, 5년을 버티는 동안 한국에다가 제가 뭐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돈 안 빌린 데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 주변 이미 다 초토화돼 있죠.
코로나가 끝나갈 무렵에 손님이 한 명 등장을 하죠.
저를 정말 힘들게 했던 손님인데 게임에서 잘못되고 한국에 안 들어가요. 왜냐면 한국에 너무 빌린 돈이 많다 보니까 5억에서 3억 정도 올 때마다 게임 하셨던 분이에요.
얼마 정도 게임을 하는 손님인데? VIP네.
근데 그분도 끝물에 저를 만난 거죠. 잘못했을 때. 저는 마지막에 크게 배팅한 것만 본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한국에 돈이 더 있는 줄 알았지. 근데 그게 마지막 배팅이었던 거죠, 이제.
그 손님이 돈을 다 잃고 와이프랑 애기랑 사는 집에 얹혀 살았다 얘기는 뭐야?
처음에는 호텔방을 당연히 일주일 잡았죠. 스위트룸으로. 와서 한 3억 정도 게임 하셨으니까. 다 잃었어요. 저보고 돈을 빌려오라고 해서. 제가 돈이 없으니까. 또 아는 형님들한테 중간에 또 보증 쓰고 1, 2억 정도 더 빌려줬던 것 같아요. 다 잃었어요. 그 다음에 한국에 안 가요. 호텔방 값이 계속 나가잖아요.
그러네.
그렇다고 뭐 방을 그냥 빼버리면 길바닥에 내팽개칠 수도 없는 거고 어쩔 수 없으니까 집으로 들어갑시다 하고 저희 집으로 들어왔죠. 3개월 정도 같이 살았죠.
우와, 3개월?
그 손님이랑 애기랑 와이프랑 같이 3개월을 살았다고?
그렇죠.
우와.
밥과 뭐 이런 걸 어떻게 해?
제가 다 했죠. 제가 빨래하고 같이 라면 끓여 먹고 아침에 딱 눈 뜨면 앉아서 핸드폰 돌리는 거예요. 돈 빌릴 데 있나? 계속 전화해요. 50만 원, 100만 원. 저희 집에서 카지노까지 차 타고 30분인데 걸어 2시간 걸리거든요. 100만 원 받으려고 2시간 걸어가요.
중간에 3개월 동안 한 번도 못 이겼어?
이긴 적도 있었죠. 근데 한국에서 큰 돈을 빌린 게 아니니까 300만 원, 500만 원 빌리면 그걸로 2천만 원 돼요, 3천만 원 돼요. 죽은 게 3, 40억이에요.
그러니까 못 멈추는 거예요. 5천이 돼도 못 멈춰요. 어느 날은 가서 5분 만에 잘리고 집에 걸어온 날도 있고, 어떤 날은 5시간 지났는데 연락이 없어요. 그러면 먹고 있다는 거거든. 아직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
<laughs>
그래서 쓱 가봐요. 한 6, 70만 페소, 한 1,500만 원 됐어요. 300만 원 가지고. 그러면은 끊고 나와서 내일 해야지 될 것 같은 거야. 그냥 그림 만났다고 지금 이제 치고 올라왔으니까 때리면 올라간다 이거예요. 결국에는 또 올인 가가지고 주머니에는 100페소까지 다 페어를 가요. 집에 또 걸어와요. 택시비도 안 남기고. 바깥에 비 오는 줄 알았어요. 다 젖어갖고 온 거야. 봤더니 그 2시간을 걸어가지고 온 거예요.
그 사람을 데리고 3개월을 같이 살아줬다고?
같이 살았죠. 주말에 같이 조기 축구하고.
와.
야,
와, 착하다.
결국 2억을 빌려서 튀었잖아.
튀인 것도 아닌 게 뭐냐면 연락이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누구예요?
다음 달에 줄게. 다음 달에 줄게.
그러니까 이 손님이 결국 2억을 빌려간 거잖아.
결론이 빌려갔죠.
어떻게 된 거야, 이건?
그거 제가 이자를 매달 한 돈 1,000만 원씩 몇 년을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어머.
이 손님이 돈을 빌려달라 그래서 네 신용으로 돈을 빌려서 여기에 밀어준 거지, 이 사람이 지금 돈을 변제를 안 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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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제 안 하고 있는 거죠.
이자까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저도 그렇다고 해서 그 돈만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누구 아르바이트도 하고 누구 에이전트 큰 손님 오면 일도 좀 봐드리고 그렇게 해서 버티고 있다가 그 손님이 연락이 다시 온 거예요. 저한테. 1억 준비됐다. 게임 한번 하자. 그리고서는 1억 가지고 일주일 동안 10억을 만들었어요.
야, 맞다, 세다.
우와.
10억에서 더 올라가지도 않고 5억에서 빠지지도 않고 5억에서 10억을 max로 계속 일주일을 몇 시간 동안 때린 거예요. 그때 제가 일주일 동안 3억 가까이 버는 거예요.
아, 그 얘기야, 그 얘기야?
네. 문 때문에 또 다시 갖고 왔죠.
이때 3억을 벌었다가? 아.
<laughs> 결론은 똑같아요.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번 게 아예 없네.
그 손님을 통해서 번 건 없죠, 사실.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서 오늘 얘기하는 50억을 때린 회장님을 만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50억 때린 회장님.
저녁 6시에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지금 인천공항이다. 방 2개 스위트룸 잡아라. 지금 들어간다. 갑자기 들어오신 거예요. 예상도 안 하고 있다가 그날 오셔서 바로 먼저 COD로 갔죠. 유지라고 해서 2층에 있는 정켓방이 있는데 5억을 송금을 해서 5억을 세팅을 해놓고.
제일 처음 스타트 금액이 5억?
네, 맞습니다.
와, 사이즈 있다.
네. 5억을 buy-in 잡고 게임을 시작했죠. 살롱에서. 처음에는 20만, 30만 간을 보시더라고요. 그러다 나중에는 한국 돈도 뭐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 많게는 7천만 원까지도 때리고, 그 5억이 다 죽고 한 2천만 원 남았다가 다시 또 한 4, 5, 5억이 됐다가
우와. 우와.
우와.
30시간을 안 자고 게임을 하더라고요. 방에서 숨소리도 안 들리고 그 카드 빼는 띡띡 소리밖에 안 들려요. 아무 말도 못하고 졸려 죽겠는데
그치, 근데 큰 손님이니까 뭐라고 할 순 없잖아.
방문 열고 나가지도 못하고 뒤에서 그냥 병풍만 쓰고 있는 거예요. 30시간 동안 계속. 반응이 없어요. 죽었는지 땄는지 에이스의 쌈빙인지 피처의 뾰족인지 먹어도 반응이 없고 리액션이 아예 없어.
리액션이 없어요? 어.
10만 보는 거에 올라갔나 내려갔나 딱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보고 몰라.
어.
뒤에서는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어 나는.
계속 이렇게 계속 카드를 깐데.
딜러가 가져가면 죽은 거고 딜러가 주면 먹은 거지.
이렇게 30시간을 하는 거야.
표정 하나 변화 없이 셔플 했을 때 나가서 화장실 가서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또 앉아가지고 정자세로 정말 이것만 하는 거예요. 그냥. 이것만 하는 거예요. 계속 30시간을.
30시간 이후에 어떻게 됐어?
결국엔 올인이 됐어요.
아, 5억이
아.
5억이 잘렸어요.
잘렸구나.
30시간 동안 그렇게 게임을 했으니 커미션이 거의 한 1억 정도 나왔어요. 커미션이 1억이 나왔어요.
커미션만 1억이 나왔어?
30분 동안 게임을 해서. 잘리고 난 다음에 야, 이제 어디 가서 했으면 좋겠냐. 요즘에 리조트 월드가 그림도 좋고 테이블도 많으니까 거기 가서만 해보시죠.
그럼 COD에서 지금 5억이 죽고 리월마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리월마로 이동을 했습니다. 리월마에다가 이제 5억을 세팅해놓고, 그렇죠.
다시 또 4억을 송금 받은 거네, 그러면.
1억 커미션에다가 4억을 송금 받아가지고 5억 세팅해놓고, 게임 너무 오래 해서 지쳐있고 힘드니까 안 잤죠.
커미션 1억 플러스 4억이니까. 아, 이때까지 안 주무시고 계신 거야?
잠 한숨 안 잤죠. 가방만 자고 있죠. 30시간 동안.
스위트룸에서.
방키는 여기 테이블에 있고. 네.
가방만 잤네.
지금 전화하면 바로 달려와 가서 또 카드 깔 것 같아가지고 아직 돈 준비 안 됐다고 얘기해라. 페소 못 구하고 있다고 얘기해라.
아, 일부러?
일부러. 그리고 저녁까지 기다렸다가 저녁에 다 세팅했습니다 하고 회장님 모시고 왔죠.
아, 그러니까 에이전트 입장에서 손님이 너무 안 자니까 돈이 좀 늦게 준비된다고 거짓말을 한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랬네, 이거는.
왜냐면 컨트롤 해드려야 되니까. 왜냐면 손님 이겨야지 저도 커미션을 가져가던 뭐 뽀찌를 받던.
음. 컨디션 관리까지 해줘.
결정적으로 지도 자야 되잖아.
자야죠. 자야죠. 리월마 가서 얼마까지 max를 때릴 수 있습니까? 2천만 페소를 buy-in 하겠습니다. 400만 페소까지 열어준다고 하더라고요.
1억까지?
그렇죠. max를 1억까지 때릴 수 있는 테이블 열어준다 하더라고요.
와.
2,500만짜리 칩하고 250만짜리 칩을 싹 세팅을 해놓고 회장님 들어오시죠. 한 판을 못 맞히는 거예요.
아, 시작하자마자?
어.
시작하자마자 7판 8판이 내리 죽더라고요.
와, 성나가.
보니까 한 2억밖에 안 남았어, 테이블에.
와,
배팅을 조금씩 줄이시더라고요. 맞추지 못하니까.
절었어.
전문용어 많이 나오네, 오늘.
좀 까셨나 본데, 내가 봤을 때?
<laughs> 성나가 절었어.
많이 좀 깠는데?
어디서 오신 분이에요?
<laughs>
두 마디 얘기했는데 성나가랑 절었어밖에 없어.
야, 여권 한번 봐야겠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2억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한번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오락이 났으니까 다시 때리기 힘들겠구나 싶어서 아, 안타깝다 하고 있었는데 쓱 가서 보니까 칩이 이제 1억 2,500만 원, 500만 페소밖에 안 남은 거예요. 뱅뱅뱅이 나와 있었어요.
뱅 3개.
뱅 3개. 그 플레이 하나 찍혀 있었어요. 플레이에다가 400만 페소를 때리더라고요.
오, 뱅 3개의 플레이 하나 나왔는데 플레이를 붙였다고?
그렇죠. 붙였죠.
거기다가 1억을 때렸다고?
그렇죠. 1억을 때렸어요.
와, 이거 뭐 보고 때린 거지?
세컨 보고 때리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때렸는데 그게 들어왔어요.
우와.
900만이 됐죠.
그치, 900만.
그 다음에 banker에다 다시 400만을 때려요.
다시 banker.
그렇죠.
개그림인데 지금? 3, 2, 1인데?
3, 2, 1이죠.
1.
banker 나왔어요. 또 먹었어요.
다시 banker 나왔어?
예.
오!
우와.
그 다음에 banker를 세컨을 또 붙였어요. 또 먹었어요.
3, 2.
2 to 2가 13개가 나왔어요. 그 시에 한 번에 100만 페소 남았다가 한 6천만 페소까지 올라가더라고요.
6천만 페소가 얼마야?
우와.
15억 정도 되네요.
우와!
쩐다.
1억 갖고 15억을 만들었다고?
한 판에 1억이면 10판 맞추면 10억이에요.
그러네.
한 번도 안 틀리고 15번 맞추면은 15억 되는 거죠. 2 to 2를 열 몇 개 만났으니까 15억, 16억 정도에서 셔플을 했어요.
우와.
다음 수를 넘어가는데 꽃그림을 또 만난 거예요. 2, 1, 2, 1, 2, 1. 이미 먹어놓은 게 있으니까 100만에서 올라왔는데 뭐가 무서워요. 그냥 갖다 밀어넣는 거죠. 400개씩.
한 판 1억씩 때리는 거야?
그렇죠. 칩통에 이미 롤링 칩이랑 캐시 칩이 쌓여가지고 롤링 칩이 따라와 주지 못하는 거예요.
아, 모든 사람이 바라는 거잖아. 저 칩 다 갖고 왔으면. 그게 지금 앞에 다 와 있는 거잖아.
그렇죠. 다 와 있는 거죠. junket에서 롤링 칩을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고 카지노 측에서 칩을 빵빵하게 놓으면 사람들이 자꾸 왔다 갔다 안 한단 말이에요. 회장님 스타일이 반응도 없고 뭐 6천만 원이 돼도 아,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까는 거예요, 카드를.
<laughs> 그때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때도 똑같아요. 우리도 좋지만 속으로 좋아하는 거지. 근데 이제 회장님 좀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자꾸 supervisor 왔다 갔다 하고
칩이 모자라니까
저 정신없지.
자꾸 칩통 왔다 갔다 하고 정신 없잖아요. 그 매니저한테 제가 전화해가지고 뭐라고 하면 그냥 죄송합니다 하세요 하고 문자를 찍어넣었죠. 그리고 불러가지고 아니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석 죽이는 것도 아니고 한 판 1억씩 까는데 지금 롤링 칩 10억 놓고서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막 의각을 죽였죠.
일부러 한 거잖아.
일부러 했죠. 회장님 불편한 걸 아니까. 왜냐면 회장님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먼저 선수를 친 거죠.
에이전트 일 잘하네.
아, 그럼요.
응.
눈치가 빨라.
매니저가 말 시킨 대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해서 내보내고 그때부터 그렇죠 하라고 했죠.
상황극 한 번 한 거네.
회장님 아 이 실장 그만해 괜찮아 이거 말씀하셨어요.
<laughs>
아 회장님 그게 아니고요. 아니 뭐 정정당당하게 해서 질 수는 있는데 아 이렇게 하면은 이게 말이 됩니까 회장님?
<laughs> 잘한다, 잘한다.
에이전트가 기본적으로 연기력이 좀 있어야 되네.
아 그럼요. 눈치가 있어야죠. 네, 끊어줄 때 끊어주고 그것 때문이라 생각 안 하지만 흐름을 탔어요. 그게 1억 페소까지 가더라고요.
오, 얼마예요?
1억 페소? 얼마야?
이렇게 해서.
25억입니다.
우와!
우와.
1억 페소까지 가고
그러면 앞에 칩이 얼마나 있는 거야, 지금 1억 페소면?
100만 페소 하나에 2,500만 원짜리를 10개를 묶어서 고무줄 묶어놓습니다. 한 묶음에 1,000만 페소 2억 5천이에요. 한 줄에 2억 5천, 2억 5천, 2억 5천 그걸 10개를 쌓아두는 거죠.
이거 사진이 있다는 얘기지.
다 있죠. 그러니까 계속 고무줄 10개 갖고 와가지고 10개 될 때마다 2억 5천씩 계속 묶어놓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사이즈다.
그렇게 하다가 두세 번 틀리면 다시 고무줄 풀어 갖고 와봐. 한 묶음 풀어가지고 또 400개 때리고 계속 이기기 힘들잖아요.
네.
그치, 왔다 갔다 하지.
근데 정말 잭팟 터진 것처럼 그림이 연속으로 두세 슈가 꽃그림이 붙더라고요. 뱅커가 다 붙던 뭐 규칙이 있던 25억에서 30억 되고 35억에서 40억 되고 총 게임을 한 12시간 정도 했습니다.
우와.
50억을 딱 찍었어요. 2억 페소.
우와.
카지노 비상 걸렸겠는데?
슈퍼바이저도 문 앞에서 못 들어오게 다 막아놨죠. 저희가 프린트로 do not enter에서 들어오면 뒤진다
Do not enter?
<laughs>
해놓고서 할 얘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라. 난 허락받고 들어와라. 저희 말고는 아무도 못 들어오게.
그러면 COD에서 5억을 잃고 리얼마에서 지금 50억을 때린 거잖아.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가 4대강 맞네, 그분이.
그렇죠. 사대 맞았던 거죠. 그때 일어나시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만족한다.
아,
우와.
그래서 숙소를 솔레어로 잡으셔가지고, 네네.
숙소도 솔레어야?
다 달라.
같은 이름의 junket이 솔레어에도 있고 리월마에도 있고 오카다에도 있으니까 여기서 돈을 게임했더라도 저쪽에서 출금이 가능해요.
어.
돈은 다 그대로 칩으로 다 넣어놓고 솔레어 넘어가서 그쪽에서 이제 인출을 했죠. 1억 페소면 25억인데 100만 페소 벽돌 하나가 2,500만 원인데 그게 100개예요. 수레로 이만큼 쌓여요.
와.
1억 페소가 25억이. 그게 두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밀차로 밀고 오는 거잖아, 지금.
그쵸. 밀착이 무거워서 밀리지도 않아요. 1억 페소면 너무 무거워서. 캐시 아웃 하니까 다 했죠.
50억을 다 환전한 건가?
우와.
근데 더 웃긴 건 갑자기 큰 돈을 인출을 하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한 거예요. 게임을 리얼마에서 해서 50억을 땄다고 하는데 왜 출금은 솔레어에서 하냐? junket에 돈이 없는 거 아니냐?
리얼마 쪽 junket이 돈이 없는 거 아니냐?
예, 그렇죠. 캐시 아웃이 안 돼서 돈을 기다리다가 얘네들이 솔레어 갔다고 이상하게 마닐라에 소문이 난 거예요.
아, 불편해서 그냥 안 가져온 건데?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마닐라에 있는 에이전트 손님들이 다 출금하러 그 junket으로 다 몰린 거예요.
어머.
아, 소문이 잘못 나가지고 이 junket에서 돈이 없다?
네, 손이 잘못 나가지고. 그렇죠. 출금이 몰리니까 돈 있는 거 싹 다 올려. 돈을 뒤에다가 100만 페소, 2,500만짜리 끝도 없이 쌓아놨어요. 돈 다 찾아가라고.
Junket 회장님이 우리 돈 있다고 또 뒤에다 돈을 또 이만큼 쌓은 거지.
뒤에다가 그 사진도 있죠. 그래서 그 직원들이 저만 보면 때려 죽이려고 합니다. 왜 돈을 거기서 뽑아갖고 이런 상황 만들었냐고.
그 junket에서 돈이 없는 게 아닌데 소문이 이상하게 나니까 이게 이 손님 때문에 생긴 일이야?
아니죠, 아니죠. 그렇죠. 소문 이상하게 났으니까. 그런 손님 때문에 생긴 거죠.
이거 엄청 유명한 사건이잖아.
엄청 유명했죠.
출금이 안 된다 했던 이런 얘기.
예, 맞습니다.
티 얼마 받았습니까?
1,000만 원 받았습니다.
어?
아, 조금 아쉽다.
왜 그거밖에 안 줬어?
챙겨야 될 동생들이 너무 많으신 분이에요. 한 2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끝이 없더라고요, 솔레어에서.
아, 근데 고생한 건 동생인데.
누굽니다. 얼마, 누굽니다, 얼마.
근데 원래 좀 연이 좀 있었겠지? 그런 사람들 뽀찌를 줬겠지?
그렇죠.
뽀찌도 엄청 많이 주는 거 봤다 그러지 않았어?
한 다발씩 주는 것 같아요. 한 100만 페소씩 줬던 것 같아요.
2,500만 원씩?
예, 맞아요.
자기 처세 하신 거네.
처세하신 거죠.
이 회장님은 한국으로 넘어갔습니까?
한국 들어가셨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겼던 돈을 결국에는 한국의 영종도 카지노 가셔가지고 국적이 두 개시거든요.
아,
아.
네, 120개 죽었습니다.
120억.
네, 맞습니다.
게임이 그런 거예요. 사실 5억으로 50억 딴다는 거는 살면서 몇 번 안 오는 거거든요.
그 이후로 연락이 안 됩니까?
연락을 못 하겠더라고요, 차마.
못하지.
네. 잘 됐으면은 잘 지내시냐 문자로 보내겠는데 뻔히 알고 있는데
카지노에 있다 보면 영원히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은 없죠.
없습니다. 이겨서 졸업하는 사람은 15년 동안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잠깐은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끝까지 가면 결국에는 다 똑같더라고요.
그렇게 자꾸 죽는 이유는 뭔 것 같아요? 돈이 자꾸 그렇게 계속 빠지는 이유, 절제 못하는 이유.
죽을 때까지 하니까.
정답이에요. 이게 모든 스포츠는
알았어?
아니.
이기기 위해 하거든요. 축구든 농구든 야구든 승리를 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 바카라는 승리가 목적이 아니라 게임 자체가 목적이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응. 응.
게임하는 것 자체가 재밌으니까
하는 거 자체가 좋아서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냥 카드 잡는 게 재밌어. 8을 9로 이길 때가 재밌어. 사이즈 잡을 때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얼마 이겨도 일정이 남아있으면 끝까지 해요. 1,000만 원 가지고 게임을 해서 한 2천만 원 이겼어요. 2배 이상 이겼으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일정이 아직 이틀 남았잖아요. 끝까지 해요.
이거 하러 왔으니까.
그걸 왔으니까. 그 자체가 좋은 거예요.
욕심이 화를 부르는 거네, 결국에.
그럼요. 처음에는 100만 원 이기면 너무나 좋죠. 근데 100만 원을 3번, 4번 이기다 보면 100만 원 이겨도 이제 감이 안 오는 거예요.
맞아.
해피엔딩으로 간 손님들도 좀 있긴 있죠?
아, 있죠. 어떤 손님은 20연승 하신 분도 있고 30연승 하셨던 분도 있고 자근자근 먹어서 한 방에 다 토해냈긴 했지만
요즘은 카지노 자체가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굳이 에이전트가 없어도 혼자 다닐 수가 있는데 에이전트는 어떤 사람한테 필요한 건지.
혼자 게임하는 거를 외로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외로워한다.
네, 이길 때는 상관없지만 졌을 때, 게임이 잘 안 될 때, 배팅 그림이 나와도 배팅을 못 쳐. 근데 누군가 옆에 있어서 으쌰으쌰 해주고 파이팅 해주면 할 수 있었을 건데, 네, 고액 게임 하시는 분들 안전하게 송금하고 환전 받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
그런 분들은 필요하고. 사고가 너무 많잖아.
개개인이 단톡방에 올려서 페소를 사고 팔고 해요. 필리핀에는 불법 사이트 하는 애들도 너무 많고 이상한 자금들이 너무 많이 흘러다니다 보니까 이 통장에서 입금 받아서 한국 들어갔더니 통장이 묶여버려요. 이런 경우가 너무 비일비재해요. 검증된 에이전트한테 입금을 하고 송금을 받으면 사고 날 일이 없는 거죠. 안전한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수많은 에이전트 중에서 검증된 에이전트한테 일을 맡기는 게 제일 좋다.
그렇죠. 그럼요.
큰 금액이면 에이전트가 있기는 해야 될 것 같기는 해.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치. 잘못된 부분을 다 처리해주고 보통은 그냥 다 째버리잖아.
그렇죠. 그렇죠. 뭐 연락처를 안 한 것도 아니고 거래 끝나면 끝이니까.
필리핀 카지노 에이전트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한마디를 해준다면 어떤 말이 있겠습니까?
흔히 말해서 대기전트라고 합니다.
에이전트를 대기전트라 부른다.
네네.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직업이고요. 손님이 내일 올지 다음 달에 올지 내년에 올지 모르는 일이에요. 갑자기 하늘에서 손님이 뚝 떨어지진 않거든요. 손님이 올 때까지는 결국에 내 살 파먹으면서 버텨야 되는데 그 인고의 시간을 버텨서 한 손님을 받았을 때 그 손님이 좋은 손님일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손님이 한국에서 오신다고 비즈니스 2개를 끊어드렸어요.
티켓 2개?
저는 1시간 전에 목욕탕 가가지고 때 싹 밀고 손톱발톱 소지하고 정장 깔끔하게 입고 공항 나가가지고 convoy랑 RO랑 기다리고 있었죠. RO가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공항에서 나왔다고. 그 뒤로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어머, 비행기 먹튀예요?
비행기만 타고 간 거야. 2시간 동안 서 있었어. 사장님 도대체 왜 연락이 안 되십니까? 어디세요?
계산 다 해주고 공항에서 튄 거잖아.
그렇죠.
말도 안 돼.
그럴 수 있었던 일이야.
그래서 가는 비행기 티켓 제가 취소했어요. 오는 거 탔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환불 처리가 안 되잖아.
와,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몇 개월을 기다려서 손님을 겨우 받았는데 그런 걸 당해버리면 정말 현타 오거든요. 그거 못 버티면 가서 까는 거예요, 이제.
그렇겠다.
그러면 한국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걸 버티고 버텨서 기다리다 보면 한 번은 좋은 손님이 오거든요. 그거를 참고 기다릴 수 있다고 하면 에이전트 일을 추천할 수 있지만 인내를 못 참겠다 싶으면 일은 쉽게 봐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쉽게 하는 말로 한국에서 일 안 되고 그러니까 마닐라 가서 에이전트 해야겠다. 너무 쉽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게임하다가 잘못돼서 에이전트는 해야겠다. 거의 80%. 그리고 나머지 10%는 사이트 쪽에 관련 있는 사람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에이전트는 절대 게임을 해서는 안 됩니다. 게임을 해서 버티고 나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윤지는 못하겠다?
3개월 보면 3개월. 3개월.
아.
<laughs> 3개월 본다고?
근데 전 바카라 별로 안 좋아해요. 슬로? <laughs> 역시 14년차 에이전트 이야기라서 이게 좀 살아있네요.
카지노 쪽으로 일 버는 거는 마닐라에서 한 2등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등 아니고요.
1등은 용투와 박실장. <laughs>
<laughs> 아, 맞다. 이 실장님도 유튜브 뭐 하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마닐라 베테랑이라고 새롭게 채널 하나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구독자가 좀 없긴 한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가장 특이했던 손님이 있었다.
아줌마가 한국에서 아바타 게임을 하시는데요. 주변에 너무 시끄러워요. 애들 소리도 들리고.
응.
봤더니 애기가 2살이야. 놀이터에서 유모차 끌면서 아이패드 달아놓고 banker를 때리시더라고요. 끌고 가면서. 유모차 끌고 가면서.
보통 아줌마 아니다.
<laughs> 유모차에다가 아이패드를 달아놓고 동네를 계속 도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banker 2만 페소 하면서 가는 거예요.
말로 얘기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있었던 일이잖아.
아, 그럼요.
오.
쩐다.
카드 제가 잡았는데요. 뭐라고요? banker 2만 페소요. 네? 안 들려, 애들이. 하도 떠들어가지고.
아, 근데 그 유모차가 어떻게 알았어?
나중에 물어봤죠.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그러니까 애기 데리고 산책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유모차
야.
이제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 다 들리잖아요, 이제.
끌고?
<laughs>
이어팟 끼고 하니까.
전설의 할머니가 계시죠?
그분은 지금도 현역에 뛰고 계신데요.
나이가 몇 살 정도 되시는 분인가?
지금 91살이니까 91세.
우와, 정정하시다.
91세인데 바카라를 하러 다니신다고?
모장톤.
무릎이 안 좋으셔가지고 이제 휠체어 타고 다니시긴 하세요.
아, 휠체어를 타고 카지노를 들어오시는 분이구나.
근데 픽처에 슬리스만 잡으면 그냥 바로 그 자리에 일어나시죠.
<laughs>
사이즈만 잡으면 일어나.